와, 감사합니다. 근데 PD님, 감자가 없는데요? 너무 맛있어요, 너무. 안녕하세요. 저는 일본에서 온 카와베 마나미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오늘 감자탕 먹으라는데
네, 밖에서 먹는 적은 없어요. 그럼 먹으러 갈까요?
감자탕 처음 먹어본 게 언제예요?
학교 급식에 나왔을 때 처음 먹었어요. 조금 맵지만 잘 먹었어요. 두근두근 느낌이에요. 주문할게요. 그럼 감자탕 하나 주세요.
뼈해장국이랑 감자탕이랑 다른 점이 뭔지 알아요?
네, 몰라요. 일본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 많은 한국 음식은 떡볶이? 떡볶이?
떡볶이?
네, 떡볶이 <laughs> 맛있어요. 네, 인기 많아요. 또 다른 거는 김밥? 김밥이 인기 많은 것 같아요. 일본에서 파는 한국 음식은 좀 비싸요. 4.5, 5,000원 정도로 팔아요. 한국 식당에 가면은 김치? 김치가 맛있으면은 그 가게에서 나온 음식도 다 맛있다고 그런 걸 들었어요. 보통 맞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뭐라고? 달람부.
달랑.
<laughs> 이거는 총각김치고 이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이거 산다 그러면은 하나 3,000원 정도? 이런 것도 3,000원 정도요. 3,000원, 36, 그 12, 반찬만 12,000원 정도. 먼저 김치를 먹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안 매워요. 총각김치를 먹어보겠습니다. 짠. 그럼 마지막. <laughs> 일본 김치는 안 매워요. 단맛이 나요. 맛이 달라요. 김치 볶음밥 할 때는 한국 김치가 어울릴 것 같아요. 아삭아삭 하는 것 같아요. <gasps> 와, 감사합니다. 와. 근데 PD님, 감자가 없는데요?
원래 없어요.
감자탕인데 왜 감자가 없어요?
감자탕에 감자는
네. 아, 감자. 아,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 학교에서 한문 시간이 있는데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.
아,
네, 안 매워요.
안 매워요?
네. 일본에서는 들고 먹는데 근데 이런 그 뚝배기는 좀 무리잖아요. 한국에서 처음 본 것 같아요. 음식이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고기 먹어보겠습니다. 우와. 짠. 너무 맛있어요, 너무. 점심 안 먹었어요. 너무 배고파서.
맛있어요.
숟가락으로 먹는 거 불편하잖아요.
네, 편한 것 같아요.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우와. 너무 너무 맛있어요. 거기에 느끼한 맛을 김치가 잘 잡아줘요.
마나미는 어떤 스타일이에요?
저는 고기랑 같이 먹는 스타일이에요.
이제 그거 안 해도 돼요.
<laughs> 너무 맛있어요.
뭔지 알아요?
몰라요.
한국에서 처음 봐요?
네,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외국에서는 안 먹고 버린다고 하거든요.
아, 일본에서도 이걸 별로 안 먹어서 버린 것 같아요. 아깝죠. 이렇게 맛있는데 버린 건 좀 아까운 것 같아요. 너무 맛있는데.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요.
맛있다고 그만해도 돼요.
네. 아, 너무 맛있어요.
오케이.
일본에서 주문하면 아마 2만 원? 2만 원 정도 나올.
근데 지금 이렇게 먹는 거 8,000원이거든요.
그래요? 진짜요? 치킨 같아요, 뭔가. 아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이 소스가 너무 잘 어울려요, 이거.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, 이거. 와, 맛집이요, 진짜. 한국 가게 갔을 때 좋은 점은 이렇게 서비스 나온 거 너무 좋아요. 일본에서는 이런 건 다 돈이라 일본 가면 반찬이 없어서 아쉬워요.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김치를 올려서 같이. 이거가 맛있어서 너무 잘 어울려요.
이거 매워요?
조금만 먹어볼래요?
네. 너무 매워요. 매워서.
조금만 먹어보라 했잖아요.
<laughs> 물 주세요. 맛있어요. 이렇게 세워서 먹으면 편하다고 해요.
부족해요?
그냥 괜찮아요. 학교에서 급식 먹을 때는 2인분 먹는데 이 정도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마나미가 감자탕을 먹어봤는데요. 다음에도 저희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